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K성형외과병원 성형수술 안되는 것은 없다 병원장 황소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형 재수술에 대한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성형 재수술에 대한 부위별 사례에 대해서 한 가지씩 여러분들과 같이 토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몰법으로 수술 후 재수술도 매몰법으로 가능한가요?
눈 수술의 경우에 재수술을 할 경우 매몰법으로 한 경우라고 해서 무조건 매몰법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순히 풀렸다는 개념이라면 매몰법도 다시 매몰법으로 가능하지만 이게 매몰법이든 절개법이든 풀린 이유가 있을 겁니다. 가장 많은 이유가 우리나라 사람인 경우에는 안검하수입니다. 이런 안검하수가 동반된 경우에는 반드시 절개법을 해서 안검하수를 교정하고 다시 제대로 수술을 해줘야 되고요. 안검하수가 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매몰법으로 쌍꺼풀이 풀렸다면 매몰법으로 안검하수를 교정하면서 다시 쌍꺼풀을 재수술을 해주는 매몰법 안검하수 방법도 있습니다.
쌍꺼풀 수술 두 번 했는데 자꾸 풀려요. 왜 자꾸 풀리나요?
쌍꺼풀이 두 번이든 세 번이든 풀렸다는 것은 분명히 매몰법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한번 풀리는 것은 기술적인 문제로도 얼마든지 풀릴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풀린 경우는 매몰법으로 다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두 번, 세 번 풀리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어떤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해결해 줘야만 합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원인이 방금 설명드린 대로 안검하수이기 때문에 안검하수를 같이 해결해 줘야만이 되는 그런 원인이 됩니다.
눈 재수술 어떤 경우에 필요한가요?
재수술을 하는 가장 많은 원인은 부작용입니다. 부작용의 가장 많은 원인은 뭐냐면 불만족입니다. 즉 환자의 불만족은 작은 불만족에서 큰 불만족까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불만족이라는 말은 그만큼 본인이 기대했던 것 이하라는 이야기고 만족해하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 이유는 충분히 상담을 하지 못하거나 치료 과정에 서로 소통이 충분히 되지 못하면 이런 이유가 생기기 때문에 충분히 상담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예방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어쨌거나 환자가 수술 후에 불만족이 있거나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 또한 환자와 충분히 상담을 해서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이 불만족인지를 충분히 파악한 다음 원하는 방향대로 그렇게 재수술을 해주는 방법이 일반적으로 있을 수가 있고요. 그 이외에 재수술을 하는 원인들은 염증이나 감염으로 인해서 상처가 잘 낫지 않는 경우들도 있을 수가 있고, 수술했던 그 자국이 부축이 온다든지 어떤 변형이 오는 이런 경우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쌍꺼풀을 하다 보니까 쌍꺼풀은 양쪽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 하다 보면 짝짝이인 경우가 또 많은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그 수술 전에 그 환자의 그 상태라든지 이런 걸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해서 수술 중에 해결을 해주지 못하면 수술 후에 그대로 변형이나 문제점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앞서 이야기했던 가장 많은 원인이 바로 안검하수입니다. 경미한 안검하수든 뭐 심한 안검하수든 정확하게 발견을 해서 그 부분을 잘 수술할 때 같이 해결을 해줘야 합니다. 성형 재수술에 대한 큐 앤 에이로서 무작위로 여러 가지 사항들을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어, 여러분들과 성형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앞으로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